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도 진노하여서 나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다. 너희 때문에 내가 진노받고 너희 때문에 못 들어가게 됐다. 여러분, 모세가 백성들을 탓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모세가 잘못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반석을 향하여 명령하라 했는데 모세가 반석을 향하여 명하지 않고 지팡이로 쳤습니다. 불순종의 죄를 범했고요. 백성들에게 화를 냈습니다. 교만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물론 백성들이 너무 원망불평하고 정말 얼마나 여러분 끊임없이 원망불평하고 거역하고 배반하고 또 울고 또 속상해하고, 참 이 백성들의 죄악된 모습을 보면 참 모세도 화가 날 만해요. 하지만 그러지 말았어야 됐죠. 지팡이로 반석을 칠만 합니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요. 하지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됩니다. 아무리 백성들이 화를 돋우었을지라도 화를 내거나 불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화가 났다. 상대방이 나한테 이렇게 해서 내가 죄를 범했다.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화를 돋우고 어리석은 행동을 할지라도 우리는 화를 내거나 불신앙으로 말하고 행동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너희 때문이다. 여러분, 인간은 죄를 지으면 누군가에게 전가하고자 하는 죄악성이 모두에게 있습니다. 아담이 범죄하고 하와를 탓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탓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여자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와도 탓하고 하와를 준 하나님도 탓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내게 그 여자를 안 줬으면은 제가 이런 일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런 하나님을 탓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인간의 타락한 모습입니다. 그 믿음 좋은 모세도 백성을 탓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 때문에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남을 탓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 때문에 손해본 것 같고 억울한 것 같고 마음이 속상하고, 그것은 누군가 때문이 아니에요. 탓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요셉은 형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어려워졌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죠.
창세기 50장 20절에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의 형들이 얼마나 요셉을 힘들게 했습니까? 구덩이에 쳐넣고 애굽에 팔아넘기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을 줬지만 요셉은 당신들이 나한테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당신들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려워진 게 아닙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 고통에 빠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사람을 바라보는 사람은 상처받아요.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인 사람은 고통에 빠지고 마음이 어려워집니다. 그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그 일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이 모든 걸 인도하신 건데 하나님이 빠져버리고 내가 중요해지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뜻, 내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때부터 인간은 상처받고 오해하고 괴롭고 눈물 나고 이제 남을 탓하는 마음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속상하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어렵다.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졌다. 이게 하나님이 사라지고 사람이 보일 때 인간은 이런 반응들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지옥 속에 살게 돼요. 너무나 불행해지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누가 나한테 어떤 고통을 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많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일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인생을 책임진 요셉을 하나님이 높이시고 축복하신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받아들인 사람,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축복하시고 당신의 통로로 쓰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은 우리 스스로가 주님 안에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늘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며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늘 성령 충만을 구하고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 충만을 유지해야 돼요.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요셉처럼 우리도 이렇게 반응해야 돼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시려 하셨나니. 선으로 바꾸사, 감사한 자에겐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임한 고난과 역경을 선으로 바꾸셔서 축복과 은혜를 주십니다. 감사함으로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책임지는 인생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모세, 그 믿음 좋은 모세가 자신의 죄를 백성들을 탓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셔서 저 사람 때문에, 저 사람 말과 행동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속상하고 이런 반응을 절대 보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남을 탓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선으로 바꾸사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놀랍게 축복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이런 감사함으로 받아 하나님의 축복과 인정과 영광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